천이백오십팔 번째입니다. 숲도 보고 나무도 보고. 누가 숲만 보라 그래. 큰 그림 보면 세세하고 자잘한 건 그냥 넘어가도 된대? 나 대빵질로 바빠 죽겠는데 언제 나무들을 일일이 보리? 그건 니들이 봐. 졸개들 목 답지 않아? 제대로 대빵질 하려면 큰 것도 작은 것도 그 어느 것도 소홀히 할 수 없다. 이젠 좀 달라졌는지는 모르겠지만 우리는 오롯으로 큰 것만 보고 큰 그림만 그리려 안 하나. 그게 통큰 대빵에 어울린다고. 작은 전투라고 계속 깨지면 전쟁 승산에도 균열이 가는 법 그들이 알리가. 누가 숲만 보라 그래. 큰 그림 보면 세세하고 자잘한 건 그냥 넘어가도 된대? 나 대빵질로 바빠 죽겠는데 언제 나무들을 일일이 보리? 그건 니들이 봐. 졸개들 목 답지 않아?